프리우스 클래스 디펜딩 챔피언 강창원 선수 만나러 왔는데요. 지난 시즌에는 한 경기 빼고 전승 우승이라는 또 대기록을 세우셨는데 이번 시즌에는 오늘이 첫 우승을 차지하셨어요. 또 오늘 경기 소감 어떨까요?
올해 우승이 없어가지고 되게 마음이 무거웠었거든요. 근데 오늘을 계기로 조금 마음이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.
네, 또 그런데 지금 종합 1위를 송영진 선수한테 뺏긴 상황인데 앞으로 남은 경기가 계속 남아있는데 디펜딩 챔피언의 이관왕 자신 있으실까요?
자신은 없고 이관왕을 할 겁니다.
마지막으로 또 강창원 선수, 송영진 선수, 이율 선수 이렇게 세 분의 드라이버가 또 챔피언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이제 남은 두 선수에게 한마디씩 해주시자면요.
남은 두 경기 제 뒤에 들어오실 겁니다.
짧지만 강한 한마디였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프리우스 클래스 강창원 선수 만나봤고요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듣는 이야기 앞으로도 이어집니다. 하나, 둘, 랩, 랩.